제팔 회 전국동시지방선거 포항지역 당선인들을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네, 이번 선거에서 여섯 명의 후보들과 치열한 경쟁 속에 이십팔 점 팔삼으로 일 위를 하신 더불어민주당 박희정 당선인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당선 축하드립니다. 의원님은 이번 선거를 통해 효곡 대이동 쪽에서 탄탄한 지지층을 꾸리는 데 성공했다고 보여지는데요. 당선 소감 간단히 말씀해 주십시오.
어, 박희정은 지지층이 탄탄하니까 선거에서 잘 될 거다 이렇게들 참 많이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그 말씀 때문에 오히려 저는 더 긴장하고 어, 애가 달았습니다. <laughs> 말씀만 하시고 표를 안 주실까 봐 정말 박희정을 선택해 주십사 하고 간절하게 호소를 드렸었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그 간절함에 표로 응답해 주신 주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선거에서 당선인이 내놓은 대표 공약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생활권 단절 문제를 해소를 하겠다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지곡의 사회기반 시설들을 포항시로 관리 이관하는 것을 협상을 시작하겠다. 그리고 대이동의 행정복지센터 신축 미리 준비하겠다. 이런 공약들을 말씀드렸었는데요. 어, 이 중에서 생활권 단절 무, 어, 문제 해소에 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교동선 철도로 인해서, 어, 같은 동네에 다른 지역이, 예, 생활권이 존재하는 지금 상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해소하기 위해서, 어, 지난해에 오 분 자유발언을 했었습니다. 교동선을 폐지하고, 어, 구효자역 인근을, 어, 역사공원화시키고, 그리고 그거 철도를 넘어가는 인도교를 만들고 하는, 어, 부분들에 대해서 오 분 자유발언을 했었는데요. 어, 다행히도 올해 포항시 예산에 인도교 건립을 위한 타당성 조사 용역비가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아주 작은 첫걸음을 뗀 것인데요. 어, 이번에 당선된 만큼 조금 더 집중해서, 어, 사 년 동안에 꼭 성과를 이뤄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진보수의 텃밭에서 여성의 몸으로 당선이라는 성과를 거두셨는데 혹시 선거운동 중에나 선거 출마 전에 그 에피소드 같은 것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그 사 년 의정활동한 것이 사실상 선거 운동이었습니다. 어, 왜냐하면 지금 제가 의정활동을 한다는 것은 다음번에, 어, 또다시 출마하겠다는 가능성을 열어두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어, 생활권 단절 문제 해소를 위한 오 분 자유발언도 아, 내가 이 문제를 미리 제기를 해서, 어, 선거운동 기간 중에 이슈로 키우고 그 이슈로 커지면 다시 당선되면 그 사업을 공약사업으로 열심히 해봐야 되겠다. 이런 계획으로 저는 사 년 내내 의정활동을 했었고 선거 기간을 맞이했던 것이고요.
어, 그 외에도 선거 캠페인 중에 좀 눈에 띄었던 것은 제가 대형 버스를 그 연설 대담 차량으로 사용을 했더니 많은 분들이 어, 어떻게 버스를 했느냐 이런 말씀들 많이 해주셨는데요. 사실 저희 효곡동과 대이동은 아직도 교대 근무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크게 스피커를 틀고 연설을 하고 하면 수면을 방해를 하게 되고 항의를 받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어, 연설을 최소화시키면서 어, 저희 캠페인이 가장 눈에 띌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고민을 하다가 아, 대형 버스에 랩핑을 해야 되겠다 하고 실행을 했더니 많은 분들이 참 좋아해 주셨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 연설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박희정은 연설도 하지 않, 않는다 <laughs> 이런 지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오히려 칭찬을 더 많이 해주셔서 참 많이 고마웠습니다.
아, 그런 사연이 있었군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그 하고 싶은 말씀이나 아니면 임기 동안에 꼭 이뤄야 될 이런 숙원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마 지금 많은 분들께서 포항시 의회가 제구 대 의회부터 서른세 명이 되는데 삼분의 일을 특정 정당이 독점을 하기 때문에 포항시 의회 전체적인 시각에서 견제 기능이 제대로 작동을 할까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의심보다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어, 저희가 어, 민주당 일곱 명이 이번에 구 대에 당선이 됐는데요. 어, 건전한 상식, 올바르고 합리적인 판단을 근거로 의정활동을 한다면 어, 소수의 목소리만으로도 어, 의회가 고유의 기능을 제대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정말 그 역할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효곡대이 주민 곁에서 언제나 든든하고 믿음직하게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